안녕하세요. 이수페타시스 설계기술팀 엠피아이 파트 백은경이라고 합니다. 취미생활로 한 삼 년 정도 탔었고요. 취업 준비하면서 취미하면서 돈도 벌고 싶다 싶어서 한 일 년간 스피닝 강사를 취미활동으로 했었습니다. 고정돼 있는 바이크 위에서 뛰면서 이제 여러 가지 동작을 통해 유산소, 무산소 복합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평일에 거의 세 번 이상은 하려고 하고요. 세 번 이상 못할 경우에는 주말에 따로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. 제가 운동하는 걸 되게 많이 좋아해요. 그래서 스피닝 하기 전에는 피티도 받아보고 뭐 필라테스, 요가, 플라잉 요가 여러 가지 운동을 하다 보니 스피닝이 하기도 쉽고 강사 자격 취득하기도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다른 운동은 시작하게 되면은 질리기가 좀 쉬워요. 하지만 이제 스피닝 같은 경우에는 노래도 다양하고 강사들마다 어, 동작도 다르고 이제 되게 분위기가 좋아요. 클럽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게 스피닝의 매력 같습니다. 운동에 흥미를 못 느끼시는 분들, 단기간에 빨리 많은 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은 스피닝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앉아서 빠르게 타는 동작을 스프린트 동작이라고 하거든요. 그 동작을 하게 되면은 이제 복부에 힘이 가하기 때문에 뱃살을 빼는데 아주 좋고요. 이제 서서 다양한 동작을 하면서 하는 거는 이제 전신 운동. 제가 강사로 있을 때 삼 개월 만에 거의 이십 킬로그램 가량 감량한 그런 회원님들도 계셨습니다. 되게 많이 먹더라도 먹은 만큼 살이 좀 덜 찌게 되더라고요. 요즘에는 이제 아저씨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이십 대, 삼십 대 초반의 남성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카리스마가 있어야 돼요. <laughs> 제가 밑에서 얘기하는 거랑 이제 강사로서 하는 거랑은 많이 다르다고 사람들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하면서 목소리도 많이 커지고 이런 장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스피닝을 가다 보면은 아줌마 회원들이 되게 많으세요. 아줌마 회원들의 특징이 여자 강사보다는 남자 강사를 조금 더 많이 좋아하시는데 한 번씩 대타로 다른 강사님이 하시던 곳을 잠깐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때 갔을 때 한 아줌마 회원이 딱 보시더니 자기는 남자 강사가 좋다, 여자 강사 싫다. 자기는 여자 강사가 가르치면 살이 안 빠지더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기분이 나빴지만 참고 아 그래도 같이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하고 수업을 했어요. 이제 수업을 끝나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회원님이 쪼르르 오시더니 그래도 좀 합디다 이러고 <laughs> 가시길래 그 회원님이 조금 기억에 남습니다. 아무래도 여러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와서는 이제 체력이 안 좋기 때문에 동작을 따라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하지만 어떻게든 꾸역꾸역 따라가려고 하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몸에 무리가 가서 병원에 입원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. 처음에 동작을 따라하기 힘들다면 그냥 페달만 위에서 해주시면 되고, 뛰는 것도 힘드시다 하시면은 앉아서 페달만 돌려주셔도 되거든요. 체력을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가시면은 좋습니다. 올바른 동작으로 타지 않으면은 무릎에 당연히 어, 하중이 가하기 때문에 무릎이 안 좋지만, 이제 강사님께 정확한 동작을 받고 잘 하게 되면은 이게 페달을 돌리는 동작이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쿵쿵 뛰는 동작이기 때문에 무릎에 다치거나 이런 거는 가하지 않습니다. 거의 운동 시작한 거는 거의 한 십 년, 구 년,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집안이 운동 집안이거든요. 이제 동생 두 명이 어, 스포츠 선수를 활동을 하고 있고, 저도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다녀서 태권도도 삼 단 자격증을 따고 원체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 좀 다양한 스포츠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크로스핏이나 아니면은 킥복싱 쪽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만 했기 때문에 격투 같은 운동을, 다른 운동을 뭐가 있을까 하다가 킥복싱이 그래도 접근성이 좀 펴-, 쉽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운동이란 탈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어렵거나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운동을 하게 되면 그런 잡생각들이 다 사라지고 하게, 하고 나면은 이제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탈출구입니다.